와, 드라마다. 이게 드라마? 이게 뭐야? 손 놔요. 너 손 놔. 여기 있어? 아, 주머니 보세요. 라면 주세요. 라면, 라면, 라면 한 번만. 라면, 라면, 어딨어? 라면 좀, 아, 아, 아. 괜찮아? 아, 피, 아. 병원, 어떡해? 여보세요? 딱 감고요? 아, 씨. 그거, 인형. 아, 이거, 아, 지 엄마가, 아, 진짜. 여기 있어요? 아, 병. 네, 119죠. 네, 병 놔주세요. 네. 뚜두두두두.